네, 금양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김닥터입니다. 자, 오늘 장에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장 급등했었던 종목들 그리고 급등 중인 종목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 좀 오랜만에 지금 종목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금양이라는 종목이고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실 만한 종목으로 또 생각이 좀 됩니다. 지금 주주분들이 너무나 많으시고 주주분들이 지금 언제쯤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반등이 나와줄까 이런 문의를 많이들 주세요. 네, 많이들 주시는데요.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급등을 좀 보여주는 이슈는요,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좀 체크를 좀 해보고 또 어떻게 또 접근을 들어가야 되는지 이 부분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순한 이슈입니다. 네, 지금 찝히고 있는 것은 일단 단순한 이슈가 지금 시장에 지금 반영이 좀 되고 있는 상태다라고 좀 보시면 되시겠고, 자, 단순한 이슈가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슈가 사우디와 공급계약, 배터리 모듈에 대해서 공급계약 체결 이슈로 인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슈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일단 최근 기사 먼저 보고요. 그 전에 기사까지도 완벽하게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배터리 모듈 관련 공급 계약 소식이 체결이 됐고요. 뭐 급등을 했었다는 이슈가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계약 내용이 있습니다. 향후 6년 동안 4690 배터리를 적용한 배터리 모듈을 또 공급을 하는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고요. 규모 자체는 1,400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상호 합의로 인해서 계약을 5년 동안 연장이 될 수 있다라는 이슈가 여기서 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죠, 사실은 이 부분은. 그래서 규모 자체가 1,400억 정도는 기록은 했지만 이 부분은 사실은 기대감, 잠깐의 기대감, 시장이 반영이 되어 있다. 지금 최근까지 시장이 좀 반영이 되어 있다. 이 부분 좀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것도 사실은 좋은 이슈긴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이슈긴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봐야겠죠. 자, 일단 금양 차트를 좀 보시면요, 참담합니다. 사실은 뭐 18만원대 고가까지 기록을 했었던 금양이지만은 현재 주가를 보면요, 26,000원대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상당히 여러분들 주가가 아마 18만원대 금양이 제일 좀 잘 나갈 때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여러 계실 것으로 또 생각이 또 되거든요. 아마 요 정도 근방일 때 19만원, 15만원, 금양이 평균적으로 19만원, 15만원 정도 선일 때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워낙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사실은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요, 2022년도, 2023년도죠. 2023년도 가을 정도만 하더라도 사실은 금양이 2차전지 안에서 넘버원은요, 바로 금양이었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금양이 떨어질지는 여러분들도 몰랐을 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현재 주가가 자, 보시면 2만원까지 떨어진 상태이고요. 그러면은 그 전에 주가 18만원대, 19만원대 주가는 너무나 고평가였다라는 게 여기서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오늘 기준으로 1조 7천억이 됩니다. 1조 7천억. 이 점을 좀 바라보게 되면은 지금도 일단은 주가는 좀 떨어져 있는 상태, 고가권 대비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하방에 대한 리스크는 상존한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사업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 보시게 되시면 발포제를 일단 생산을 합니다. 금양 그린 파워도 있겠지만은 금양 자체적인 부분만 좀 놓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 매출의 부분에 있어서 발포제 관련해서 뭐 원통형 배터리 이 부분도 있겠지만은 주요 품목이 일단은 발포제다. 네, 배터리용 발포제거든요. 네, 배터리용 발포제. 네, 그래서 이 부분 배터리용 발포제를 주로 생산하는 기업이 이 금양이라는 기업입니다. 근데 최근에 사실은 재무적인 부분도 같이 좀 보면은요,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많이 좋지가 않아요. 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의 지금 현재까지 재무적인 부분이거든요. 매출 뭐 꾸준하게 뭐 찍히고 있었지만 작년새에 거의 한 20% 정도가 빠졌어요. 20%, 25% 정도가 좀 빠진 상태이고요. 영업이익도 적자로 일단은 돌아섰습니다. 네, 적자로 돌아섰고 수익성이 일단은 나빠졌다라는 게 2021년도 대비했을 때 수익성이 적자로 돌아선 상태이고, 자기자본 이익률이죠. 내 재산 가지고 얼마만큼 수익을 냈는지 일단은 작년 23년도에는 적자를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38% 적자를 보여줬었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일단은 부채 비율입니다. 재무적 안정성을 확보를 해주고 있는지, 최근 분기 실적을 좀 보면은 부채 비율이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2023년도 9월달 대비했을 때 거의 10배 이상의 재무적인 부분이 악재를 보여준 상태다. 그래서 재무적 안정성이 악화가 된 상태다라고 좀 보시면 되시겠고요. 이 부분 빚이 늘어났다라고 이제 단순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빚이 늘어났기 때문에 재무적 안정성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근데 뭐 지금 수익성도 나빠지고 있고 재무적 매출 부분에 있어서도 줄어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여실히 좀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민감하게 좀 받아들이면서 최소한 매출은 늘어나면서 수익성이 좀 나빠지면은 언젠가는 이게 사업이 잘 유지가 되면은 언젠간 현금 흐름이 개선이 되면서 수익성이 또 개선이 될 텐데 그마저도 일단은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일단은 상당히 좀 시급하게 대응을 좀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역설적으로 좀 보면 이렇게 재무적으로 안 좋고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이슈로 인해서 급등을 보여주는 이유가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프기 때문에 이런 공급계약 소식만으로도 금양이 두 자릿수세의 급등을 보여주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게, 금양이 사실은 9월달에 유증 소식이 또 있었었죠. 네, 9월달에 유증 관련해서 소식이 있는 바람에 규모 자체가 좀 컸습니다. 4천억대 규모를 유상증자를 진행을 좀 들어갔었는데요. 이 부분도 체크를 또 들어가 봐야겠죠. 금양이 BNK 투자증권을 통해서 4,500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9월 달에 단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굉장히 사실은 그만큼 돈이 없다라는 얘기고요. 이것을 주식 시장에서 어느 정도 타개를 하겠다, 만회를 하겠다라는 게 여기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주식이 많이 풀립니다. 네, 주식이 많이 풀렸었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얼마 전에 최종적으로 확정이 또 됐었었죠. 그래서 금양 관련해서, 그래서 유증 관련해서 이 부분이 또 체크가 또 됐었기 때문에 우리가 또 판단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되시겠고요. 이렇게 일단은 시설 자금에 3,500억을 쓴다고 공시를 했었고, 또 빚을 갚는다고 합니다. 빚이 무려 1,000억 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주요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사주를 처분을 한다고 또 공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규모 자체도 1700억 규모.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지금 차트에 또 반영이 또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다시 한번 금양이 빨리 좀 사업적으로 일어나야 어느 정도 타개가 될 것이다. 뭐 단기적으로 뭐 공급계약 소식 있고 이런 부분 좋겠지만은요, 그 부분보다 단기적인 공급계약 이런 거보다요, 전체적으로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은 이런 금양은 잘 버티면은요 올라갑니다. 무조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기업들, 전기차 소대 종목들 안에서 이마만큼 사업을 잘 영위하는 기업은 에코프로 빼고는 사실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현재 주가가 10만원 선, 14만원 선을 유지를 14만원 선까지 매수를 하신 분들은요, 일단은 버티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전기차 캐짐 현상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은요, 저는 20만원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저는 20만원도 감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근데 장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보시고요. 이렇게 버티는 동안 수익을 챙기면서 버텨야 됩니다. 수익을 챙기면서 저와 같이 매매를 하실 분들, 그리고 저 김닥터 같이 매매를 하실 분들은요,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매일과 같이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제가 매일과 같이 단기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종목 최소 매일과 같이 최소 5% 그리고 최대 10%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 단타 5%, 10% 잡아보실 분들은 영상 상단에 지금 보여주고 있죠. 010-2716-3614번으로 문자로 김닥터라고 보내주시면 김닥터의 무료 주식 체험방 입장 도와드리고 저와 같이 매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잘 버텨주시고요. 버티면서 우리가 수익을 내면서 버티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